호텔 체크인 가능 시간이 돼서 호텔로 컴백했고요. 일본 호텔들은 이렇게 일회용품을 배치해 놓더라고요. 필요한 것만 더 가져가서 쓰라고. 방 칠 층을 받았고요. 아까 맡긴 짐은 미리 갖다 놨다는데 바로 앞이네. 아무튼 들어오자마자 전신거울 하나 있고, 저 화장실, 화장실 욕조 조그마한 거, 그리고 다림질하는 것 같은데 바지 다리미, 그리고 옷걸이 꽤 많이 주네요 여기. 원래 두 명 쓰는 방이어서 그러나 보다. 근데 저는 이제 twin bed 혼자 쓰는 걸로 주문했고요. 침대는 두 개나 혼자 쓰는 걸로 했기 때문에 가운은 하나만 주고. 생각보다 넓으네 진짜. 티비도 꽤 큰 거 있고 공기청정기, 그리고 짐 아까 맡겨놓은 거 올려줄까 물어보길래 어, 준비된 대로 그러면 올려줄래 했더니 진짜 올려줬네요. 그리고 view는 자, view는 그냥 건물 view네요. <laughs> 원래는 혼자 쓰는 싱글, 싱글 룸인가 뭐 큰 bed 하려고 했는데 그게 다 나가서 어쩔 수 없이 non-smoking room은 또 이거밖에 없어서 twin이지만 혼자 쓰는 걸로 했어요. 좀 대충 세수만 좀 하고 옷 좀 갈아입고 샤워하면 감기 걸릴 것 같아서 하고 이제 스이젠지 한번 가볼게요. 스이젠지로 가기 위해서 트램을 기다리고 있고요. 호쿠부 station에서 하차하면 되는데 트램 노선 A 그리고 B 둘 다 가능해요. 내려서 오 분 정도 걸으면 스이젠지 공원 입구로 나오고요. 어, 양옆은 기념품이 식당들이 있는데 마감 시간이 곧 네 시라 곧 마감이라 오늘은 skip할 거예요. 앞에 보이는 매표소에서 입장권 구매하면 되는데 역시나 교통패스로 할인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입장하면 공원 지도가 배치되어 있고 가운데 연못 기준으로 한 바퀴 돌면 되는 공원이더라고요. 오늘은 날씨가 안 좋아서 스산해 보이는 듯 하네요. 연못하면 빠지지 않는 비단잉어도 색색별로 있고요. 오리들도 옹기종기 모여서 평화로운 잔잔한 연못이에요. 공원 안에 신사가 있는데 어, 뭐 소원 그리고 기원 비는 곳 같아요. 나무패나 리본, 종이에 적고 저렇게 걸어놓네요. 개인적으로 신사는 관심이 없어서 그냥 훑어보기로 끝냈고요. 교토의 도리문 미니 버전이 여기에도 있네요. 이놈의 날씨가 또 비가 <laughs> 쏟아지네요. 음, 급한 대로 나무 밑으로 우선 피신했어요. 다시 비가 그친 듯하니 마저 돌아봐야 되겠죠? 사진에는 그래도 이쁘게 나오던데 날씨가 다 망친 것 같아요. 아쉬운 대로 하얀 잉어가 다가오길래 걸음을 멈추고 좀 구경했어요. 그냥 소원을 빌면 꼭 들어줄 것 같은 기분?
뭐 꽃이 피거나 이럴 때는 괜찮은가 본데 그냥 오늘 왔을 때는 그렇게 뭐 볼 게 있나 싶은? 뭐 저희가 신사 뭐 있고 해서 뭔가 의미 있는 것 같은데 별로 그런 거 제가 관심이 없어서.
다시 A 노선 트램 타고 쿠마모토 역에서 하차 후 한 십 분 정도 걸으면 라면 맛집 고쿠테이 본점이 보여요. 맛집이라서 대기줄을 예상했지만 초저녁이라 사람이 없는 건지. 주문 자판기에서 결제 후 티켓을 직원에게 주면 티켓 반쪽은 주방으로 가져가고 나머지는 다시 저한테 줘요. 바에 앉아서 주방도 구경하고 가게도 구경하다 보면 주문한 음식이 제 눈앞에 레디. 제가 주문한 라면은 무카시나가라노 모모차슈멘과 교자 세 개 세트예요.
독특한 맛인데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과연 제 입맛엔 어떨지. 숙주랑 차슈 등 재료가 푸짐해서 잘 우선 섞고 있어요. 드디어 첫입 먹어보겠습니다. 면발은 역시나 굿! 국물까지 먹고서 종합적으로 맛볼게요. 국물이 라이트한 듯 진한 맛이 나는 게 왜 독특하다고 한지 알겠어요. 과연 차슈는 어떨지 면과 함께 먹어볼게요. 차슈는 고기 누린내 없이 보들보들 맛있네요. 같이 시킨 교자도 맛봐야겠죠? 교자도 맛있는데 라면만큼 그런 특이한 맛은 아니에요. 일본 라면 많이 먹어봤지만 이렇게 특이하고 맛난 곳은 여기가 처음이라 오길 잘했다 생각하고 있어요. 맛난 저녁 식사 후 여기는 아뮤플라자 구마모토예요. 라면집 가기 위해 트램 타고 내린 구마모토 기차역에 거기에 아뮤플라자가 백화점으로 있는데 현재 크리스마스 축제 중이에요. 그래서 음식과 소품도 팔고 뭐 공연도 하고 포토스팟도 있어요. 다만 비가 좀 오락가락하는 날씨였어갖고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일본 백화점 쇼핑은 잘 안 해서 그 일 층 구경만 살짝 하고요. 만화 원피스 작가 고향답게 원피스 캐릭터도 있어요. 다시 숙소 근처로 와서 아케이드 돈키호테 구경 후 한국 포차거리와 좀 비슷한 야타이무라 가서 생맥 한잔 하려 했거든요. 근데 좀 분위기가 좀 그래서 결국엔 그냥 호텔로 와서 욕조에 <laughs> 몸담그기로 했어요. 아침은 역시 호텔 조식으로 하는 게 국룰이죠. 제가 고른 건 달걀밥 같은 건데 가다랑어포와 먹는 거라서 선택해봤어요. 가다랑어포를 좋아해서 듬뿍듬뿍 준 거 다 부었거든요.
아참, 달걀밥 알면 옛날 사람이라고 하던데. 이제는 부정할 수 없는 나이가 되어버렸군요. 그래도 날계란 아니고 수란이라서 좀 고급지죠? 아참, 그리고 간단하게 샐러드바랑 디저트도 한켠에 있었어요. 조식 먹고서 지 비행기라 일찍 공항으로 왔어요. 여기 공항에는 램프를 볼 수 있는 전망데크가 있다 해서 수속 후에 사 층으로 올라와서 가보는 중이에요. 비가 다행히도 안 와서 구경할 수 있었고요. 나름 그래도 어, 포토 스팟도 만들어 놓고 그 쿠마몬 캐릭터도 여기 곳곳에 있더라고요. 구마모토 공항이 작은 공항이라 규모는 크진 않지만 그래도 공항 램프를 구경할 수 있어서 좋은 기회였어요. 전망데크 구경을 마치고 이제는 출국장으로 가야 하는 아쉬운 시간이에요. 다음 휴가를 기다리면서 구마모토 여행은 마무리할게요.